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브리즈. 내 favorite map이죠. 윤지야, 네온 해야지 유튜브 각이 뽑힌다. 포닉스. 이름, 이름 왜 그래? 윤지야,
여보세요.
이름 왜 그래?
나 이름 뭐야?
자몽하다.
자몽하네.
어?
자몽하다.
자몽하네.
귀엽지, 이름?
어,
고마워.
최고야.
들려?
어, 그냥 하자.
어, 아니, 아니, 잠시만.
너가 목소리 좀 더 크게 해주면 돼.
아, 아니, 이거 겁나 큰 건데. <laughs>
더 크게 해야 돼, 더 크게.
어? 더 크게 했어.
더 크게.
기다려봐. 아, 응.
아, 윤지야, 우리는 지금 B 가고 있는데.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메인 하나 있는 거 인지하면서 하죠, 오멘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어.
Oh my god인데?
해체한다, 해체한다, 막. 아, 까비.
음.
매너는 지켜야지.
아따, 윤지야, 우리 까먹은 게 있어.
맞네.
목소리 크게.
뭔데?
오프닝 찍어야 돼.
귀찮아.
아, 빨리 해줘, 오프닝. 소원이야.
오프닝 뭐 해야 돼?
그러게.
내가
크게 안녕해서 해줘.
약간 서연이 거 베끼면 되지 않을까?
어, 서연이? 해봐.
서연이 거, 하이 하이.
아!
<laughs> 내가 딱 캐리해줄게, 이번에.
좋은데?
이 길이야.
그래.
간다.
아니!
적 다수 발견.
잘했어.
오! 오면 잘한다.
내가 잘랐어, 오늘.
스킬 넣고, 아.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윤지야, 너 잘한다.
고마워. 고마워.
어?
나이스.
뒤에 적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고. 뭐해?
어?
어?
어, 윤지야, 그 스킨 멋있다.
아, 멋있지?
어.
내 남친이야.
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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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산 거야, 근데?
어.
진짜 샀어?
아, 왜 흑우라고 하지 말아줄래?
와.
<laughs> 어, 와,
아니, 아니, 좋아, 좋아. 예뻐서 그래, 스킨. 이게 좋더라고.
고마워. 아, 이제,
잘 맞더라고.
내가 복수해줬어.
어, 잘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오원님 그쪽에 둘. 운명을 받아들이죠, 그냥.
어, 어,
그냥 갑시다. 빨리.
그냥 갑시다, 빨리라니.
좋았다.
너무해.
좋았다.
이상하다.
뭐라. 어, 어, 어,
오, 저.
진짜 어렵다.
어.
윤지야, 저, 너가 잡아줘야 돼. 브리치가 스킬 넣었어.
아니, 나 못 잡아.
들어가서 너 잡아줘야 돼.
이쪽이야.
그치?
아니, 아니, 아니.
돌리지.
돌리죠.
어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허.
아. 다시 한번 운명을 받아들이죠.
아니 이 게임 왜 이래?
<laughs>
진짜.
야, 에이스라 주지마.
나이스 에이스는 아니다.
아니, 마이크 증폭 겁나 다 시킨 건데, 이거 뭐야?
오케이, 야, 오퍼로 누가 오퍼 좀 잘라봐.
승복 다 했다고?
어,
오케이, 내가 해봄.
잘했어. 아까워도 안 나와.
어, 어, 고마워. 나 이거 사줘, 그 대신.
돈이 필요해.
뭐?
오퍼 떨고 뭐하네?
그래.
아, 고마워.
<laughs>
시작이다.
아유, 오퍼 무섭다. 미드 안 갈래.
나 일선이니까.
헉!
지나갈게.
어머, 어, 나 죽을 뻔했어.
발견.
오퍼 맞췄고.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nice, nice, nice.
아, 나 오퍼.
Help! Help!
뭐야. 어, 에헤헤.
삥삥삥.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포포포.
저리 비켜! 끝이다.
와,
에헤헤.
나이스.
와!
힘도 없지.
근데 너 뭐야?
원이야, 민정.
에헤헤.
너 왜 이렇게 잘해?
에헤. 고마워. 나 인정받았어.
아, 너 진짜 잘한다.
헤헤헤.
너 진짜 이 구간에 있을 사람이 아니다.
나 믿어?
<laughs> 아, 그래?
아니, 아니, 놔줘, 놔줘.
어.
나 오늘 뭔가 잘 맞는다.
뭐야 너?
아, 믿을게, 믿을게. 놔주세요.
싫어.
아, 근데 손이 너무 차가워.
바로 앞에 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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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아니면 돼.
어, 윤재 맞았니?
어, 내 눈!
아, 이
아니, 안 맞았어.
그래.
미드 있어.
오퍼가 또 있네.
아!
아, 아, 아.
미드 3명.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나이스?
오!
나이스.
윤지야, 나야.
아, 너무 잘한다.
윤지야, 나라고.
야, 두 개? 형 믿지?
<laughs>
믿어, 믿어.
<laughs> 믿어.
난 못 믿어.
난 믿어.
<laughs>
야, 근데 너네 다 오른손 써?
매운 오면 노래.
냉.
아야!
그럼 딸 칠 때는 오른손이지, 그러면.
저,
포크 어딨어? 여기 있네.
그건 상식 아닌가?
아야!
백사 오면 아이소.
아!
백사 하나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 뒤, 뒤.
메인?
내 함정이 부셔졌어.
아, 절대 뺏기지 않는다는 마인드로.
아, 나 아파.
기다려봐. 내가 할게.
와, 야, 이게 왜 안 죽어?
나이스!
나이스.
내 오퍼, 내 오퍼, 내 오퍼, 내 오퍼!
아,
까비 까비.
하하하.
뭐야.
아이고, 아쉽다.
너무 안타깝다.
이제 뭐 하다 왔니? 왜 자꾸 지각해? 어? 친구야.
미안해. <laughs>
오.
역겹다, 목소리.
뭐, 나? 나?
<laughs>
응. 개토 나옴.
야, 또 남자분으로 착각받고 있는 거 아니야?
개토데이!
나가라.
야, 여자라 말해. 당당하게 말해, 당당하게.
아니야.
그래서.
아니야. <laughs> 난 여자가 아닌 거지, 뭐.
오! 윤지야, 좋은 희생이었어. 내가 먼저 들어갈 뻔했네.
아니.
도망쳐!
뭐야, 총 뭐야, 총 어디서 날라오는 거야?
어, 뭐.
어, 뭐야, 아니, 뭐야, <laughs> 씨, 뭐야.
<laughs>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쟤 쟤들 왜 이렇게 잘해?
A.
오! 아쉽다.
아, 그 역가슴 목소리 좀 내지 마요.
팀
뭐가요?
몇 살이에요, 네온님?
저요?
네온 12살이에요, 12살.
그러, 그, 아니, 뭔 소리야?
저랑 듀오예요. 12살, 제 동생입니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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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역겨워요.
엔트리 듀오예요?
아니, 아니.
네.
네오님 빨리 뛰어봐요. 이걸로 동영상 좀 뛰어줄게요.
아,
뛰어! 아하하, 달려라.
아, 진짜! 아, 진짜. 아니, 내가 맞았는데, 진짜.
저희 세 명 다 몰려있다.
어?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이건 다 이겼다.
거기 없어, 사이퍼.
그니까 누굴까?
사이퍼 라인 좀 올리면 좋을 것 같아. 어, nice, nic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와!
네? 이상, 이미
와!
어!
뭐,
어? 어?
와, 진짜!
뭐해?
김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너, 그렇지.
어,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그, 어?
연막을 깐다고?
아, 뭐야, 여보, 어떡, 뭐야.
아.
너 오빠인데 연막을 왜 깔아?
와.
아, 궁이 있었네.
오늘 대단한 시.
묘수.
아, 궁이 있었네.
아, 역시.
아.
한수 앞을.
큰 그림?
아니, 레오나 너 좀 싸우면 왜 이렇게 목소리가.
아니, 뭐, 아니, 미안해.
네.
왜 그래?
<laughs> 나한테만 그래.
30초 남았습니다.
브리치야, 너 왜 그러니? 친구가. 어?
미안, 난 동성애자라서 여자는 싫어해.
아니,
에?
어, 여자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남자야, 쟤.
어, 됐다, 됐다, 됐다.
야, 이거 딱 살짝만 왼쪽으로 봐봐.
저, 아니, 저거 뭐야. 아니, 저거 뭐야.
아, 아니, 아, 진짜, 에이, 아, 진짜, 선넘.
어, 어, 아, 뒷목, 아.
10초 남았습니다.
설이나 하죠, 빨리.
넌 자라, 그냥.
어, 클릭 너무 느리, 어, 아니!
끝났어. 6초 남았는데 뭘.
어, 뭐야, 뭐야, 뭐야? 너 할 줄 모르지, 그게 뭔지.
개고수.
오.
지지요.
잘한다.
죄송.
개고수, 진짜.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처음에 붙어가지고.
야, 안 들켰을 때 하지, 안 들켰을 때.
아니,
이게 묘수죠, 묘수.
오메나.
왜?
아, 미안해. 그 목소리 진짜 이렇게 위협적이네.
난 돈 못 써.